안녕하세요, 엔피오농장입니다.
네.
야, 저희가 올해 마늘 농사에 도전해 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것은 마늘인데요. 마늘 하면은 다양한 종류의 품종들이 있지요. 최근에 이제 그 마늘을 심기 위한 텃밭을 일궜는데요. 그곳에 또 마늘을 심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지형 마늘인 이게 의성 마늘입니다. 의성 마늘. 6종 마늘로 되게 유명하고요.
네.
와, 맛이 그냥 정말 좋다고 다들 소문이 났습니다.
맵지 않고요.
예, 저희가 이 의성 마늘 50개 50개 한 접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득템을 했습니다. 지역 특산물 판매장 직거래 장터에 가봤더니 어유, 우리 그 농장을 운영하시는 우리 농장주님께서 의성 마늘이라고 하면서 이 한 접에 2만 원에 그냥 구매를 했어요.
보통 가격은 얼마죠?
보통 시중가는 50개에 17,500원에서 19,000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이거 하나당 10,000원에 구매했으니까 정말 말 그대로 득템을 한 거죠.
19,000원? 어제 15,000원씩에 판매하신다 했는데 특별히 할인해 줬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저 잘생긴 사람하고 이쁜 사람들에게만 특별 할인을 해주셔서 저희가 10,000원씩 10,000원씩 해서 20,000원에 저희가 구매해 왔습니다.
<laughs> 네. 보통 마늘 비교해 보세요.
자,
얘는 6종이 아니에요.
얘는 6종 마늘이 아니죠.
네.
보면 까보면 섞이면 안 되는데
네. 아, 이제 까서 옆에다 두면 되죠.
종구를 이렇게 나눠보면 이 안에가 여러 개가 또 작은 것도 있고, 예.
네. 걔는 조금 매콤해요.
이거는 이제 출처불면에 아마 중국산 국산 마늘은 아닐 것 같아요.
몇 개 돼요? 몇 개 돼요? 아니요, 우리 거예요.
아, 국산 마늘이에요?
네.
아, 그래요. 제 옆지기님께서 아, 어머니 국산 마늘 확실합니다.
네. 어머님 거예요. 어머님 거.
<laughs> 우리 어머님이 직접 농사 지신 건데 좀 잘 자란 게 뭐 셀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어머님 댁에서 가져온 마늘입니다. <laughs> 네. 몇 개예요? 알이 몇 개 달렸어요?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
왜 세봐요? <laughs> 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정도 들어가 있네요.
네, 10개. 주세요.
자, 이 정도 마늘이 있고요.
10개는 따로. <laughs> 10개의 마늘. 네.
이 마늘을 판매하시는 우리 그 농가에 이거 의성 마늘을 저희가 종자로 심어도 되냐라고 물어봤더니 종자로 사용하는 것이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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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또 종자로 사용하는 마늘을 또 검색을 했더니 한 접에 뭐 거의 5만 원, 6만 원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죠?
100개. 네.
100개.
52,000원.
저희가 말 그대로 그냥 보물찾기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그 마늘 심을 자리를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 네. 네.
대략 한 400개 정도를 심을 수 있는 자리를 최근에 마련했고요.
네. 네.
남으면 저희가 실제적으로 그 서리태콩을 수확한 자리에다가도 마늘을 뭐 6종 마늘 이외에 다른 홍산 마늘도 좋고 여러 가지 마늘들을 심어볼, 한지형 마늘을 심어볼 계획입니다.
네. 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늘을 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쪽분리 작업을 먼저 해야 되겠죠.
Yes, sir.
그래서 쪽분리 작업 오늘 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자.
아, 소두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자, 한번 까볼게요.
<laughs>
이거 6개 넘는데?
6개 넘어요?
네, 5,
5, 6. 아, 자르지 마요, 그거는.
7, 7개잖아요.
그래요? 그 여기서 떨어진 거예요.
아무튼 이거 좀 바깥쪽으로 꺼내 놓을게요.
6, 7개 나오나 봐요. 최대. 그래요.
저건 혹시 모르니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요. 따보세요. 네.
한 6개 되나 봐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좀 덜 나올 수도 있어요.
맞아. 이거 4개 나왔어.
그러니까 4개에서 7개 정도 나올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제가 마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올해 처음으로 마늘 농사를 도전해 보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좌충우돌 마늘 농사 되겠습니다.
네.
엔피오농장.
보통 의성 마늘이 6개가 많이 달리는데 좀 덜 달리기도 하고 하나 더 달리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6개래요.
아, 그래서 육쪽 마늘이 꼭 6개만 있네.
네, 네, 네. 그게 벗겨져도 심어도 된다고 하시네요.
예, 맞아요. 벗겨져도 심어도 된다 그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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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에 몇 개 나왔어요? 6개?
4개, 이것도 7개입니다.
그러니까요. 보통 6, 7개 나온다니까요.
그러면 이것도 아까 홍삼 의성 마늘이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왜냐하면 다른 거를 저희가 가져온 게 아니라 저거 한쪽만 나왔으니까.
아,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서 어제 깐 거 저기 한 거고.
좀 상태 좋은 것만, 요거는 상태가 별로 안 좋거든요.
네.
일단 뒤로 빼놓겠습니다.
그런 건 아니요. 그거만 빼는 거예요. 그거 한 개만.
아, 빼놓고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토를 달지 말아주세요 좀.
<laughs> 분리할 때 빨리빨리 하세요. 지금 모기 뜯겨요. <laughs>
자, 이렇게 분리를 하는 작업을 진행
네네. 네. 네. Ready go. 나도 돕겠습니다.
함께 하도록 하시죠.
빨리 합시다. 오, 맞네요.
네, 많이 나왔어요.
오.
그 쪽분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쉬운 일이 또 아니네요.
네.
실제로 쪽분리하는 그런 기계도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기계에다 그냥 통째로 넣으면은 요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요렇게 분리가 되는 그런 기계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계 나중에 크게 농사 짓는 분들 그렇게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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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일일이 낮게 낮게 하나하나씩 정성을 들여서 이거 제가 혼자서 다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쪽분리 하시는 것도 기계가 있고요.
<laughs>
마늘 까는 기계도 있더라고요.
저 혼자 다 옆집이 크게 웃는 이유는 <laughs> 저는 <laughs> 별로 한 게 없는데 옆집님께서 거의 다 했고요.
<laughs> 혼자 다 하셨습니다. <laughs> 네.
같이 열심히 깠습니다.
<laughs> 네.
재밌게 또 즐겁게 일해서 또 한번 했죠.
네. 네. 아주 손이 빠르십니다.
<laughs> 옛날에 별명이 빠른 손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꼼꼼한 손, 빠른 손. <laughs>
아, 옆지기님 손이 빨라요. 굉장히 빨라서 제가 3분의 1을 하고 옆지기님께서 거의 3분의 2는 다 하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쪽분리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와, 6쪽 마늘이라 그래서 딱 6개만 6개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4개짜리도 있고 뭐 5개짜리도 있고 많은 건 7개, 4개에서 7개 정도 사이에 마늘들이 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7개. 네, 사이. 네.
요것 같은 경우도 좀 4개가 나오는 것 같은데, 둘, 셋,
네. 네. 좀 알이 큰 건 4개 나오네요.
딱 4개 나왔거든요.
네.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의성 6쪽 마늘 참 이름이 좋죠.
네. 네. 하나 드셔보실래요?
마늘로, 아, 그럴까요?
안 맵다는데.
아, 한번 마루타로.
<laughs> 네.
의성 하면은 또 이렇게 마늘로 흑마늘이 또 유명하죠.
네.
건강에 좋은 또 마늘을 또 흑마늘을
만들면, 네, 맛있죠.
만들어서 제조를 해서 건강식으로도 또 나오기도 합니다.
네.
일반 가공을 했다 하더라도 매운 마늘들은 정말 맵거든요.
네.
의성 마늘 제가 마루타로 하나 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마라타로.
제가 마늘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생마늘 좋아하시죠?
생마늘 되게 좋아하죠.
네. 요 마늘 안 맵다고 하니까 많이 드셔도 되겠네요.
생마늘 저는 되게 좋아하고요. 위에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위 건강에.
위가 약한 사람 매운 마늘 드시면 속까지 아립니다. 의성은 안 맵다고 하네. 안 매워요?
살짝 알싸한 매운맛이.
그렇게 독하진 않죠.
그렇죠. 독하진 않네. 이 정도면 맛있어요.
드실만해요? 제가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laughs> 워낙 마늘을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laughs> 살짝 매워요?
매워요.
근데 뒤에 끝이 어때요? 뒤끝이.
매워요.
매워요? <laughs> 맵군요.
의성마늘 안 매운 거는 거짓말이고요. 매워요, 매워.
<laughs> 어떤 분은 안 맵다고 저희한테 알려주셨는데 맵군요. <laughs> 제가 한번 어떤 건 맵고 어떤 건 또 안 맵고 그럴 수도 있어요. 마늘이 그러더라고요.
진짜 매워요.
줘봐요. 제가 먹어볼게요.
맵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괜찮아요.
아까 전에 먹은 거.
뒷꼬다리를 먹어서 그런가? 저가 먹었을 땐 괜찮아요. 그러니까 매운 게 있고 덜 매운 게 있나 봐요.
이거는 괜찮네요.
여기 괜찮네요. 그러니까 마늘도 보면 굉장히 독하게 매운 게 있고요. 이렇게 덜 매운 게 있어요.
아예 안 매운 건 아니에요. 살짝 알싸하니 매운데
그러니까 뒤끝은 더 매운 것 같아요. 여긴 진짜 안 매워요. 제가 위에 부분 먹었더니 맛있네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고기 쌈 할 때 올려가지고 같이
네, 생으로 먹어도 되겠어요. 제가 원래 생으로 매워서 잘 안 먹는데요. 이 정도면 먹을 것 같아요.
매운 마늘 제대로 먹으면 속이 대려요.
어우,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속이 아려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정도는 아니고 마늘 특유의 그 매운맛은 존재하는데 안 맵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네, 맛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싫어하는 맛이 아니에요.
아무튼 네, 먹을만 하고요.
예, 예, 먹을만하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육쪽분리 작업을 다 마무리를 해가지고 아주 이제 이쁩니다.
맛있네요.
이쁜데 얘네들은 이제 망에다가 담아서 소독을 해야 돼요.
네.
왜냐면 얘네들 수확할 때 거기에 묻어나온 흙들이 있고요. 그 안에 또 안 좋은 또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존재할 거예요. 분명히 이제 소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 소독하는 작업을 저희가 소독약을 사가지고 망에다 담아서 하루 정도 푹 담가 놓은 이후에 그다음에 꺼내서 또 하루 정도 말려야 된다 그랬죠.
몇 시간 침지하고 몇 시간 하루 이렇게 건조시킨 다음에 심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마늘 침지법이라고 그래서 마늘 심는 방법이 또 있는 걸로.
네, 한번. 네.
침지는 물에다 담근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되는 대로 침지해 가지고 요거를 심는 작업까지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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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 엔피오농장에서 좋아요, 구독과 댓글은 엔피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마늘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사랑합니다.
어우, 좋네요. 맛있네요. 제가 먹을 만해요.
심을 거 없어요.
<laughs> 먹을 거 없어요?
<laughs> 다 먹으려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이거 마지막으로 남은 거.
<laughs> 오케이.
자, 이거 괜찮네. 썩은 줄 알았더니 요거 썩었죠.
괜찮네. 네, 괜찮네. 그거만 버리면 돼요.
요거 드시면 되겠네요.
아, 맛있게 드세요.
버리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의성 마늘, 6종 마늘을 저희가 쪽분리를 했고요. 쪽분리 한 거를 이렇게 딱 망에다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렇게 망으로 담아서 심기 전에 전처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큰 나락이라고 하는 종자 소독약이라고 합니다. 물 20리터에 40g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이 통은 15리터라고 써졌죠. 저희가 10리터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10리터면 얼마입니까? 산수하기 계산하기 쉽죠? 얼마예요?
20리터에 40g, 10리터면 20g.
그렇죠. 10리터면 20g. 그렇습니다. 아주 척척 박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20g을 저희가 계량을 해서 그다음에 물에 담궈서 이제 농약을 푼 다음에 종자를 침지해서, 이걸 침지법이라 그러더니 침지법, 그늘에다가 건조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녹여서 종자를 침지해서 넣어서.
일단은 그람수를 재야 되겠죠.
예.
저울을 전자 저울을 준비했고요. 자, 여기에다가 몇 그램?
네.
20g. 20g 딱 맞췄어요.
20g 딱 맞춰.
농약을 다룰 때는 항상 장갑과 마스크를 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장갑을.
자, 요거를 물에다가
네. 섞어, 섞어, 섞어.
이렇게. 자, 그래서 소독하는 소독약의 농도를 맞춰주는 거죠.
네.
그래서 10리터에 20g을 넣어서 그렇다고 하죠.
이건 우리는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쭉 집어넣어 놓고 들어갔죠.
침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다 들어갔어요. 뚜껑을 덮어 놓고
살짝만 꺾어서 올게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늘에서 저희가 보관을 일단 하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 되게 긴장도 돼요.
<laughs>
아무튼 좋은 결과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5리터 통에다가 마늘을 소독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시간이 20시간이 정도가 경과됐습니다. 드디어 개봉박두를 해 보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잘 침지가 되었고요. 이거를 이제 말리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쪽 채반에다가 마늘을 널어 놓는 그런 작업을 일단 들고 있겠습니다. 24시간 정도 침지를 하라는 분도 계시고 어느 분들은 뭐 짧게 해도 된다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래도 나름대로 충분히 20시간을 정확하게 침지를 저희가 시켜놨어요. 네, 이렇게 채반에 이걸 햇볕에 말리지 말고 이렇게 그늘에서 말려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마 대략 24시간 잘 널어놔서 물기가 좀 빠지도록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침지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 이제 심는 작업만 남았는데 네 번째 단계로 심는 작업 영상으로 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엔피오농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